중에 제일 개인적으로 이때가 가장 위기였어.
뭐니 뭐니 해도 가결 사태죠.
가결.
네.
그때는 민주당 운명이 그때 갈렸어요. 그러면 이낙연 대표를 비롯해서 지금 탈당한 많은 분들 탈당 안 했어요.
네.
끝까지 흔들었을 거예요.
물밑에서 이러면 안 된다고 설득도 하고 도와달라고.
네. 제발 도와달라고.
예, 예.
네.
이 정도로 했으니 설마 가결이 될까?
대개야.
근데 막상 딱 가결이 되니까
네, 배신감. 그 사람들 뭐 쭉 떠오르면서 사실은 뒤로는 다른 생각하고 있었네. 네.
그러면서 막 알죠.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사실은.
모멸감도 들고 막 전직 최고위원 정청래
<laughs> 전직 최고위원. 그중에서 수석 최고 아닙니까? 수석 최고로 한 2년 했더니 어때요?
뭐가 어때요?
<laughs>
<laughs> 저희가 최고위원 출범하자마자 당사 침탈, 당사 압수수색이 있었고요.
네. 당사침날. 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기소가 있었고요.
네. 야당, 대선 끝난 직후에 야당 대표를 기소한 것도 사상 처음이었어요.
네, 그리고 압수수색 뭐 300 몇십 건 있었고요.
그 이후로 뭐 사상 처음이 계속 이어지긴 하는데. 네.
그리고 체포동의안 1차에는 부결, 2차 아슬아슬하게 부결이 됐고 2차에는 가결.
아슬아슬하게 부결했는데 가결됐고
이재명 대표 목숨을 건 단식 투쟁.
단식투쟁이 있었고,
네, 그 다음에 가결.
예.
그리고 원내대표 교체, 영장 실질심사 기각.
영장 심사 기각, 새벽에 걸어 나오고, 그리고 부산에 갔다가 목 칼에 찔리고.
네, 네. <laughs> 아, 참나. <laughs>
<laughs> 그 중에서 가장 위험했던 순간은 목에 칼에 찔린 순간이었죠. 정치적으로 파장이 제일 컸던 거는 가결이었는데, 그 가결로 민주당이 오랫동안 정치를 하던 분들 상당수가 탈당해서 새로운 당을 만들었잖아요.
네.
총선 기간에. 그래서 지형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총선 뭐 이렇게 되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 칼 맞는 순간 옆에 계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 생명, 실제로 신체적 생명 두 가지가 다 위협받았어요.
그때 돌아가신 줄, 예. 예. 그 목에 칼 찔리는 그 순간에 그 현장에 하필이면 또 다 현장에 계셨네?
네.
<laughs> 현장에 계셨는데, 예.
그때 이제 최고위 하고 나서 가덕도 신공항 브리핑 이제 받으러 이제 간 거죠. 갔고 막 끝났고 그때 이제 총선 기간이라서 예비 후보들이 많이 왔어요.
예.
그 예비 후보들이 가급적이면 카메라에 찍혀서 사진 한 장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제 빠졌죠. 최고위원들은 이제 빠져서 옆으로 이제 가 있는데 그때 이제 사건이 일어났죠.
그때. 근데 그 영상으로 보면 여러 번 저희도 봤지만 퍽 소리가 날 정도로 엄청난 그 충격으로 때렸는데 그 직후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앰뷸런스가 이제 실어 갔어요.
예.
보니까 이제 핏자국이 너무 이제 선혈이 낭자한 거죠.
예.
그걸 제가 얼른 사진으로 찍어놨죠.
지금 물로 다 씻어내버렸는데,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물청소를 했는데 제가 사진을 안 찍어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물청소 그것도 진짜 황당한 일인데, 이게 사상 최초로 사람이 칼에 찔려서 피가 낭자한데 그걸 경찰이 바로 물청소부터 한 사상 최초의 사건이죠.
네.
근데 그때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 생각 안 하셨어요?
네.
저는 그거 이야기 듣고 영상 보자마자 아, 이거 돌아가실 수 있겠다 싶었는데.
처음에는 그 영상을 저희가 못 봤고 나중에 이제 본 거지 않습니까?
예.
심각하구나. 근데 그 정도로 위중할 정도로 심각한 거는 저희는 현장에서 인지를 못했어요.
그 순간에는.
근데 나중에 이제 본인 회고담으로 얘기를 하는데 하늘을 봤대요. 아, 이렇게 가는구나. 이렇게 갈 수 있구나.
그 얘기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만 했죠.
네.
나중에 의사들이 1mm 차이로 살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와이셔츠 깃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와이셔츠 기치 한번 걸려가지고 약간 비틀어져가지고 그런 일도 있었고, 그리고 총선 공천할 때도 이야, 이거 당 쪼개지는 거 아닌가?
네, 네. 네.
그런 상황까지 갔잖아요. 언론이 하도 때려가지고.
언론에서는 그렇게 계속 때렸는데 저희 최고위원 내부에서는 그 정도로 막 심각하게 위기의식이라든가 그런 건 없었어요.
예.
언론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는데 빨리 대표가 현장으로 나가서 현장 그림이 보여야 된다. 그래서 계획보다는 좀 빨리 현장에 나가서 한동훈도 계속 다녔잖아요, 현장을.
한동훈 대표와 당시 비대위원장이 현장을 다니는 건 <clears throat> 민주당이 큰 도움이 되죠.
예. 근데 한동훈 나오는데 우리는 안 나오니까 그래서 가면서 좀 수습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무슨 내려 꽂기 공천이라든가 무슨 공천 학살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당원들이 그걸 다 임무 수행을 한 거예요.
그렇죠. 사실상 공천혁명이었는데 당시 언론들은 예, 그렇죠.
예. 경선 혁명이지, 그러니까 공천 혁명.
그 혁명적인 과정을 언론들은 해석할 능력이 그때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진보 매체들조차도 다 일제히 공천 망했다고 다 때렸단 말이죠.
그냥 비명행사. 그리고 뭐 이재명 대표가 무슨 사천을 하는 것처럼 했는데 실제로 경선 기회를 많이 줬는데 그건 당원들이 경선에서 걸러낸 거죠.
다 걸러냈고 그게 혁명적인 결과였고, 그래서 현역들이 한 60여 명이 떨어져 나왔잖아요.
네. 현역들이 이 사람도 경선에서 떨어졌네? 할 정도로 그런 게 많았죠.
예. 많아서 사실은 그때 효능감을 가지고 그 권리당원들이 자기 일처럼 선거운동을 하고 그게 또 총선 승리에 큰 밑바탕이 됐는데 그때 그런 일이 처음 있는 거라 언론이 해석할 능력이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민주당 망한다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예, 저 빼고. <laughs> 뉴스공장 빼고 뉴스공장은 크게 이긴다고 했는데
<laughs> 근데 언론은 의도적으로 왜곡하기도 하지만 게을러서 취재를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뭘 몰라요, 그러니까.
게을렀어. 자기들끼리 있어서 그래요.
예.
자기들끼리 비슷한 얘기를 해서 국회의원들도 모여서 비슷한 얘기하면 똑같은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갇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언론인들도 언론공학, 정치공학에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출입하는 곳에서
무슨 핵심 관계자는 관계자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게 다 그 현장의 목소리라기보다는 정치공학적인 목소리.
그 여의도의 목소리, 여의도에서 자기하고 전화 자주 하던, 아, 의원님, 형, 뭐 선배님 이렇게 하던 사람들 얘기 듣고 하는 거거든요, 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취재원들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국회의원 자기 운명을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예를 들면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앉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들이 제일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여의도에 앉아있는, 예.
예. 기사를 보면 봉숭아 학당 같은 기사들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출입하는 곳에 누구 유력한 정치인의 말을 들어봤더니 혹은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 혹은 그 사람 반대되는 사람 쭉 취재해봤더니 이렇더라. 요거 가지고 기사 쓰는 거잖아요.
네.
얼마나 좁은 세계예요, 거기가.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또 취재에 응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하도 이제 기사를 이상하게 쓰니까.
의원님은 취재 대상이 잘 안 되고, 예. 친절하지 않으니까 기자들한테.
하더라도 저의 알곡 같은 얘기는 빼고 이상한 얘기, 껍데기 같은 얘기만 막 쓰니까 안 하니까 저는.
알것 같은데. 의원님이 말이 많긴 하죠.
<laughs> 그리고 조선일보하고는 인터뷰를 안 하거든요.
다 담을 수는 없긴 하지. 하여간 총선 공천 기간에는 민주당 망했다. 대폭망 기사가 다 쏟아졌고 여론조사 꽃에서만 <laughs> 민주당이 크게 이긴다.
네. 네.
결과가 나왔는데 실제 결과는 그렇게 됐어요?
제가 조선일보하고 인터뷰를 안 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처음부터 지금까지 안 했거든요. 한 번도.
네.
단 한 번도 안 했는데 저는 언론하고만 인터뷰를 합니다.
<laughs> 론나고 인터뷰합니다. <laughs> 지금 되돌아보면 2년 중에 제일 개인적으로 이때가 가장 위기였어. 순간이 언제입니까?
그 테러 당했을 때는 그 순간은 몰랐으니까 나중에 보니까 이거 정말 심각했네.
예.
이제 나중에 좀 알았던 거고 뭐니 뭐니 해도 가결 사태죠.
예. 가결.
네.
그때는 민주당 운명이 그때 갈렸어요. 갈릴 길에 섰었어요.
역사에 만약이란 없지만 이게 진짜로 구속영장이 집행이 됐으면 구속이 된 거 아니에요. 대표가 감옥에 간 거예요.
<laughs> 감옥에 간 거죠.
그건 한 번도 있어 본 적도 없고.
그러면 이낙연 대표를 비롯해서 지금 탈당한 많은 분들 탈당 안 했어요.
네.
그분들이 당에서 자신들을 중심으로 한 공천을 하자고 하고 끝까지 흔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저나 박찬대 의원이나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물밑에서 이러면 안 된다고 설득도 하고.
예.
그리고 제가 정말 그 싫어하는 감정적으로 그런 사람한테도 내려놓고 전화도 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도와달라고.
제발 도와달라고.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우리 최고위원들이 다 움직였어요.
예.
물밑에서. 그래서 저희는 아, 이 정도로 했으니 설마 가결이 될까?
되게야.
아, 그러진 않겠지. 왜냐면 그 의원들이 또, 아, 그렇지, 뭐, 꼭 뭐 이런 건 아니지, 뭐 이렇게 막 또 말을 흘리니까. 근데 막상 딱 가결이 되니까 순간 이거 어떡하지?
예.
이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뭐냐면 배신감.
배신감. 나한테 말했던 그 사람들 뭐 쭉 떠오르면서 이 중에서 한 30명 정도는 사실은 뒤로는 다른 생각하고 있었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시죠, 사실은.
그러면서 막 알죠. 모멸감도 들고 막.